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수요일 삼 일 밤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 장, 백칠십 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아멘. 먼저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는 주일인 오월 십일 주일부터 새벽 예배를 모여서 드립니다. 주일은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남은 요일은 소예배실에서 드립니다. 주일 지난 오월 십삼일 수요일부터 삼 일 밤 예배를 소예배실에서 드립니다. 이 부분도 우리 같이 기억하셨다가 함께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 생각하시면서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드립니다. 첫째, 가정의 달에 모든 교회 식구들의 가정을 주의 은혜로 지켜주소서. 두 번째, 오월부터 재개될 예배당, 예배당에서의 예배와 모든 모임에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세 번째, 교회 내 노약자와 환우들을 건강케 하시고 나라 경제, 가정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오월 가정의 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 삼일 밤 예배로 아버지 가정에서 아버지 가족들과 함께 또 개인적으로 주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에 안으시고 아버지께서 복을 주시되 특별히 기도하고 바라기는 각 가정마다 하나님께 함께하여 주셔서 엄마, 아빠, 자녀, 할아버지, 할머니, 형제, 자매들이 주 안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때에 주님 성령 충만하며 아버지 은혜가 넘치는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모, 자녀 간에, 부부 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꿈들이 이루어져 가는 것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이제 많이 줄어들어서 아버지 이제 다가오는 주일부터 아버지 새벽 예배가 시작되며 또 다음 주 수요일은 수요 예배, 아버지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오월 달부터 아버지 가정에서 드리던 예배들을 모여서 드리는 예배로 조금씩 바꿔가고자 하는데 하나님께서 모일 때 안전하게 하시고 모일 때 은혜가 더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가 넘치는 그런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차근차근 재개되는 아버지 하나님 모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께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충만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울러 전도회로 시작하는 모든 모임과 각종 모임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만나는 모임이 즐겁고 기쁜 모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가 다시 소생하고 회복되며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아버지 모임에 힘쓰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내 노약자들이 있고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모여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전도와 선교에도 힘쓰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귀한 자리, 아버지 역사하시는 그 크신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분들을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건강을 복을 주셔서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다 강건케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나라 경제, 가정 경제가 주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이든 주께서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제 회복되려고 준비한 적이 있사오니 하나님 모든 학교들이 등교하며 아버지 여러 가지 있을 때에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삼 일 밤 오월을 들어 첫 예배를 드리며 아버지 이렇게 가정을 중심으로 하는 오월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 가정마다 믿음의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세워두신 가장과 모든 식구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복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건강의 복을 주시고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사 잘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기는 이제 가정이 복을 받는 것처럼 교회에서도 모여서 예배드리고자 하오니 모일 때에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모든 모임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약한 자, 어려운 자, 힘든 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십사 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어제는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어린이날을 잘 보내셨는지요? 교회 앞에 경리단길을 보니 젊은이들이 이제 자유롭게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이전 상황보다 더 좋아지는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육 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부터 마가복음을 삼 일 밤 예배에 말씀을 전하는데 같이 읽기 시작했는가 찾아봤더니 작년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까지 하면은 일 년 한 달하고도 열흘이 좀 넘는 기간 동안, 물론 절기가 있을 때 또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마가복음을 전하지 못했지만 일 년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마가복음에 대한 말씀을 전해왔습니다. 아울러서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에는 인터넷으로 영상 예배를 드리는데, 어, 홈페이지 들어가 확인해 보니 모두 오늘까지 열 차례 십 회가량, 어, 이 말씀을 전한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마지막 장을 보면서 저는 다른 말씀들과도 관심을 갖고 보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삶으로 남은 생애를 살기를 원하실까요? 너무 뜬구름 잡는 그런 이야기라면 좀 좁혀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그 가운데 어떤 것을 어떻게 바꿔서 살아가기를 원하실까요? 과거를 돌아보면 자랑스럽고 자, 또 자부심이 있어서 드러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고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감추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정리해가며 살아가기를 원하실까요? 마가복음은 다른 남은 세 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과 더불어 사복음서 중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의 이, 이 땅에 오심과 오셔서 일하셨던 행적들과 그리고 고난당하시고 죽고 부활하신 그 모든 일을 복음서 하나에만 담지 않으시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복음서에 담아서 전파하게 하실 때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다양하게 여러 가지 것들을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주시면서 마태복음은 마태복음대로, 마가복음은 마가복음대로, 누가복음은 누가복음대로, 요한복음은 요한복음대로 각각의 독특성을 가지고 접근하고 보게 하고 또 그렇게 다 담지 못하는 인간의 언어와 인간의 생각으로 다 알고 담지 못하는 것들을 다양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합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은 다른 세 복음과 세 복음서와 오늘 마지막 부분이 많이 다릅니다. 마지막 부분은 대개 거의 비슷합니다. 예수님의 고난당하심, 십자가에 달리심, 죽으심, 부활하심, 그리고 제자들을 만나심, 승천하심까지. 거기에 더하여 복음 명령, 복음 전도에 대한 말씀까지. 그런데 이 부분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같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게 있는가? 오늘 말씀 중에 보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십육 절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얻으리라 받으리라. 십칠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제가 읽은 말씀 가운데서 공통점을 좀 찾아보셨습니까? 중첩되는 것, 그것은 아시는 것처럼 믿음입니다. 믿음. 십사 절에도 믿음 없는 것 또는 믿지 아니함, 십육 절도 믿고 세례를 받는 자, 믿지 않는 사람, 십칠 절 믿는 사람. 믿음에 대한 말씀이 이 짧은 말씀 통하여 얼마나 많이 등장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병행귀절이라고 합니다. 거의 비슷한 상황, 사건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나머지 세 복음서가 있습니다. 거의 중첩되는 부분인데 남은 부분들은 다 강조가 다릅니다. 그러나 그 중에 이 비슷하게 강조하는 부분을 찾아보니 이렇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이 있더라. 믿음 대신에 의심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표현되어 있고, 그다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을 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믿음 없는 것과 의심 있는 것을 동일하게 볼 수 있습니다만 하여튼 표현 방법이 다르다 하는 것. 요한복음은 조금 더 다릅니다. 요한복음은 기쁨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나타나셔서 제자들을 향하여 하셨던 말씀에 대한 반응들 그리고 강조점들이 조금씩 다른데 마가복음에서는 독특하게도 믿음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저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을 쓴 이 저자가 또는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마가복음을 기록한 이 기자가 누군가? 그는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이 절 분명히 기록해 있지 않지만 십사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에 이렇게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니부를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배 혼니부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우리는 지난번 몇 주 전 말씀에 이 청년이 누군가? 마가 요한이라는 청년이고, 그리고 이 바나바의 조카고 바나바와 이 사울 또는 바울과 사이에서 선교 여행을 갈 때 둘 사이에 분쟁을 일으키는 그런 청년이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전한 바 있습니다.
이 청년이 이제 그렇게 시작이 부끄러움으로, 수치로, 실패로 시작된 그 청년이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 십일 절, 사도 바울이 죽기 전 가장 나중에 쓴 편지에 이런 말씀 가운데 등장합니다. 디모데에게 너입니다. 너는, 디모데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누구를 데리고 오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마가가 변화했다는 겁니다. 마가가 무척이나 다른 사람으로 변화했다는 것. 그동안 무슨 일이 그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지, 어떤 일들을 그가 경험했는지 모르지만 마가의 방향, 살아가는 인생의 방향과 마가의 모든 게 변화를 했는데, 제일 처음 드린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장점과 단점. 우리는 요즘 자기 처세, 경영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장점을 개발해서 장점을 더 살려서 인생을 살아라, 그렇게 살기에도 인생은 부족하다 하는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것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마가에게 있어서는 장점이기보다 가장 부족한 것, 믿음이 없었던데, 믿음이 부족했는데, 그래서 부끄럽고 수치스러웠는데, 그가 이제 거꾸로 다른 마태, 누가, 요한 이 복음서를 기록한 자들과 비교해 볼 때 똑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도 그 중에 본인이 더 마음에 기억이 나고 더 전하고 싶고 남기고 싶은 것, 그 말이 무엇인가? 믿음, 믿음. 어떻게 그렇게 변화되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위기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돌보심과 구원하심이 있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변화된 것은 압니다. 그래서 그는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특별히 다른 복음서에서는 있지 않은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음과 더불어 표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런 일들은 어디에서 주로 나옵니까? 선교 현장 아닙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아내는 것, 문명사회에서 어려움이 없는 데서 무엇이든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데서가 아니라 바로 이런 일, 새 방언을 말하는 것, 뱀을 집어올리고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는 것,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경험했던 것, 손을 얹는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다 낫는 것, 약이 있고 주사가 있고 건강관리를 잘할 수 있는 일반 문명화된 사회에서 보다도 다 부족하고 물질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하고 그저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선교 현장. 마가는 한번 실패했던 사람입니다. 일 차 선교 여행을 떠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두 번째 선교 여행에 그는 가지 않겠다 보다도 그의 그 모습보다 그의 모습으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다툼을 이룰 정도로. 그런데 그가 변화해서 선교 현장에서 더 볼 수 있는 이런 일들을 믿음의 표적으로, 믿음의 표식으로서 보여주며 마가복음을 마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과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일들이 마지막 두 절 가운데 남겨져 있지만 독특하게 눈에 더 들어오는 것은 믿음에 대한 강조, 믿음에 대한 강조와 더불어 선교 현장에서 볼 수 있는 이런 표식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복음을 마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들이 우리가 생각이 납니다. 주신 은혜, 탤런트 놓고 이것 더 강조점으로 개발을 하고 발전을 시켜서 이 일로 주신 은사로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해도 좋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도 하나님 기뻐하시고 받으십니다. 심판날 마지막 때에 평가하실 이는 나의 인생이지 남의 인생은 아니니까. 그러나 마가처럼 하셔도 됩니다. 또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지우개가 있어서 우리의 과거를 지우개로 지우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오히려 뒤엎어 역전의 인생을 살아가며 수치스럽고 부끄러웠던 일들이 오히려 더 기억나서 그 일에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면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그렇게 인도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마가복음 마지막 장을 통해서 봅니다.
우리 이 마가가 가장 약하고 부족하고 수치스러웠던 인생에서 변화되어 그의 마지막을 바울에게 유익한 자로 부름받은 사람뿐 아니라 마가복음을 기록할 때에 무엇보다도 시작도 복음을 믿음으로 시작하고 마침도 믿음으로 마치라고 믿음을 강조했던 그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가장 부족하고 낮고 약한 것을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감사하고 자랑스러운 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인생의 후반전이 달라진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렇게 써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영이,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시키시고 우리를 훈련시키시며 우리를 바꿔가셔서 마침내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를 온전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셔서 주 앞에 귀하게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약함에서 강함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주의 은혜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있을 줄 믿습니다. 가장 부끄럽고 수치스러웠던, 수치스러웠던 일들이 오히려 늘 기억이 나서 그 일로 인하여 앞으로 인생은 더 찬란하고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바꾸시는 능력도 주께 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이전보다 나은 인생으로 우리 인생을 바꿔가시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거두시고 우리는 주님께 연합된 자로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자랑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남은 인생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케 하심이 낮은 우리를 변화시켜 주 예수님과 더불어 영광된 몸으로 바꿔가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예배드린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백성에 속한 가정과 우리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